안녕하세요. 오늘 당당히 첫 오프닝을 시작하게 된 맬씨백서와 함께 인사드리는 맬씨입니다. 반려견과 함께 동행하고자 하는 예비 반려인 또는 현지 반려인 분들을 위한 대형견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한지, 어떤 것이 힘든지 현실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 싶어 이 코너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대형견 기준을 정하기는 애매합니다. 많은 분들이 진돗개가 중형견이라고 생각하시지만 기준상 대형견으로 분류가 되어 있으며 알래스칸 말라뮤트와 비슷한 외모를 가지고 있는 시베리아 허스키는 얼핏 보면 대형견 같지만 중형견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대형견 기준에 연연하기보다는 몸집이 큰 견종들을 대형견이라 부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대형견 중에서도 다양한 견종들이 있는데 지금 맬씨가 키우고 있는 알래스칸 말라뮤트를 비롯해서 그레이트 피레니즈, 세인트 버나드, 그레이트 덴처럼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견종들이 있기 때문에 각 견종 특성상 성격과 환경도 달리 하는데요. 알래스칸 말라뮤트 같은 경우는 미국 알래스칸 지방의 토종견으로서 추위에 강하고 썸머견답게 힘과 지구력이 매우 뛰어난 특징이 있으며 덕분에 서열 정리를 매우 확실하게 하는 견종 중 하나입니다. 썸머견으로 살기 위해서는 선두를 지휘하는 견종이 있다면 후열을 이끄는 견종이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서열 정리에 매우 민감하다고 하네요. 지금부터 대형견을 키우기 위한 첫걸음을 걸어볼 건데요. 대형견을 키우기 위해서는 앞서 설명해 드렸듯이 해당 견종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먼저 알아보고 그 견종과 함께 동행할 수 있을지를 먼저 감하는 것이 먼저라 하겠습니다. 맬씨가 세상에서 가장 큰 개로 유명한 그레이트 덴을 예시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레이트 덴은 독일의 국견이지만 그 이름의 유래는 프랑스인들이 그랑 다노아라고 불린 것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밸런스가 가장 잘 맞춰진 훌륭한 몸을 소유하고 있는 견종이고 대형견 중에서도 그 크기가 워낙 커서 초대형견으로 불려지는데 작은 일에 신경도 쓰지 않는 쿨함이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네요. 이러한 장점만 보시고 바로 결정해 버리시면 안 돼요. 안 돼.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그 큰 덩치답게 한번 활동하기 시작하면 왕력으로 말리는 건 매우 어렵기 때문에 어릴 적부터 복종 훈련은 필수적으로 시키셔야 하시고, 아무리 작아도 앉은 키가 칠십, 체중이 오십 킬로그램 육박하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은 장난해도 크게 다칠 우려가 생기기도 해요. 여타 대형들과 같이 수명이 짧고 고질병이 많은 안타까운 부분도 있어요. 이는 품종 개량 때문에 생긴 유전질환을 포함해서 몸의 크기가 크다 보니 관절이나 급성장 때문에 생기는 근육질환들이 소형 대형견들보다 더 많이 발생하기 때문이죠. 이와 같이 관련 정보들이 있지만 맬씨가 설명해드린 정보만을 토대로 그레이트 덴이라는 견종을 키우기에 유축할 수 있는 환경은 다음과 같아요. 첫 번째, 어릴 적부터 복종 훈련은 필수! 많은 분들이 훈련소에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가족 훈련은 가족이 직접 하시는 것이 맞다고 합니다. 두 번째, 수명 길이는 짧고 잔병치레를 할 수 있다는 것. 항상 주의 깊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반려견이 아플 때에는 주저없이 병원에 내원하셔서 꼭 치료를 해주셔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슬프게도 재력도 또 하나의 사랑입니다. 세 번째, 애정과 관심은 덤! 새로운 가족을 분양받는 일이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알아보시는 것은 첫걸음이며 지속적인 사랑과 관심을 가져주세요. 이렇게 대형견을 키우기 위한 첫걸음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정보를 담는 맬씨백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